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쉐보레 올란도 차량입니다. 자, 앞쪽 쉐보레 마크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전국 최저가 차량입니다. 400만원 살짝 안되는 금액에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올란도는 아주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네, 실내 활용도도 좋고요. 그 다음에 차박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7인승 차량, 2.0 디젤 차량이고요. 색상은 약간 쥐색 계열, 이런 느낌으로 좀 되어 있고요. 키로수도 좋고 1인 신조 차량, 보험 이력 10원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아주 깨끗한 올란도 차량, 당근카에서 전국 최저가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금액이고요. 당근카로 오셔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400만원 살짝 안 되는 금액에 올란도 차량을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올란도는 LPG와 가스 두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소개해드린 차는 디젤 차량이고요. 저희 사무실로 오시면 가스차도 있고 디젤차도 있습니다. 당연히 수도권 진입 가능하고요. 자, 12년식 올란도를 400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지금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주 멋진 차량이고요. 이따가 제가 실내 공간을 좀 보여드릴 텐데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쉐보레 마크가 엄청나게 큽니다. 30cm 이상 크게 들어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차는 지금 타이어가 거의 준 새거 수준으로 한 90% 정도 트레드가 남아 있습니다. 거의 새거 수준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쪽 타이어는 한 95% 더 좋습니다. 휠도 사제 휠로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자, 400만원이 안 되는, 400만원이 채 안 되는 금액에 쉐보레 올란도 차량, 자, 보고 계십니다. 자, 올란도 트렁크 공간이고요. 자, 올란도는 7명이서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닥에 3열 시트가 있어요. 자, 올려내시면, 3열 시트까지 7분이 타실 수가 있고요. 사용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올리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널찍한 수납 공간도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이제 2열 시트를 한번 폴딩을 시킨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아래쪽에 뭐 짐 같은 거를 또, 예, 실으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자, 요런 식으로 한번 이제 폴딩을 한 거죠. 자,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요. 예, 저쪽 것도 같이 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2.0 디젤 차량이고요. 자, 이 차는 지금 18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예, 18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보험 이력이 10원도 없습니다. 예, 말 그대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1인 신조, 보험 이력 빵원, 용도 이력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 400만 원이 안 되는 금액에 당근카에서 전국 최저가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도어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올란도 전국 최저가 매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저희 사무실로 오시면 디젤 차량뿐만이 아니라 가스 차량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보다 좀 더 키로수 짧은 차들, 연식 좋은 차들, 금액별로, 연식별로, 색상별로 최다 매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당근카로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올란도 차량이고요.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 모습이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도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탑승을 했고요. 예, 뒷자리에도 송풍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예, 특별한 옵션은 없습니다. 이 차의 가장 특장점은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이 10원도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엔진 미션 관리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이 쉐보레 차들, 이게 조금 정비할 것들도 많이 생기는 차들이 있고, 또 정비비도 현대기아차 대비해서 좀 비싼 수준이지만 이 차는 지금 아주 퍼펙트합니다. 퍼펙트합니다. 예. 그냥 와서 살펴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모습이고요. 역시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네, 전동접이 각도 조절 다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 차는 특별한 옵션은 없습니다. 그래서 옵션을 많이 찾으시는 분도 이 차 말고 옵션 LTZ 이런 등급의 차들이 있습니다. 오셔서 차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행거리 18만 8,905km대 주행했고요. 자, 핸들 여기 쉐보레 마크 있고요. 자, 이쪽에 오디오, 그 다음에 이쪽에 비상등, 에어컨 굉장히 시원합니다. 예, 안쪽에 열선 시트 버튼. 자, 변속기 모습이고요. 자, 키는 여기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후진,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네. 핸들에서 잡소리 나는 거 없이 아주 차는 묵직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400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키로수 좋은, 아주 상태 좋은, 예, 올란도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설명서, 보증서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 자, 대시보드 쪽이고요. 자, A 필러 쪽, 자, 앞쪽 유리 쪽 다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 오늘 당근카에서 400만원 살짝 안 되는 금액에 지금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옵션이 더 필요하신 분들, 그 다음에 가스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 연식이 좋은 차 필요하신 분들 오시기 바랍니다. 올란도 최다 매물 보유하고 있고요. SUV의 명가입니다. SUV 아주 좋은 차 많이 있습니다. 당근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